다시 청계천에 따라서 동묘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외가리는 이제 도시화 돼가지고 사람이 와도 도망도 안 가네. 발품 팔아서 영상 찍기 힘드네요. 지금 한 오 킬로미터 걸은 것 같은데 그 근처에 청계천 수족관 거리가 있어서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수족관에 물고기들 많겠지? 이곳입니다. 수족관 상가. 여기 수족관이랑 파충류? 그런 거 위주로 파는 것 같습니다. 어, 여기 금붕어들 있네. 어항 팔고 벌레도 팔고. 아, 여기도 임대 내놨네. 어, 새들 있다, 새들. 앵무새도 있고. 말하는 앵무새. 피리. 꽁도 있네. 우와, 꽁도 있다. 앵무새도 있고. 귀엽네. 어, 귀여워라. 이쪽 상권도 옛날 같지 않네요. 옛날에는 되게 활성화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임대 내놓은 가게도 많고. 저쪽 동묘로 가는 길인데 여기도 수족관도 있고 뭐 자전거방도 있고. 신발이 만 오천 원이라고 하네요. 아까 나이키 하나 나갔는데 덩크로운가? 원래 만 오천 원인데 <laughs> 이천 원 깎아달라고 해가지고 만 삼천 원. 아, 여기 뭐가 있네? 여기가 이제 동묘시장인가? 처음 와서 모르겠다. 아, 여기 옷도 이렇게 팔고. 여기 명품 브랜드가 많은데 이미테이션이죠.
서울 종로구의 동묘시장은 단순한 재래시장이 아니라 시간의 흐름을 고스란히 간직한 매우 특별한 공간이었습니다. 동묘시장의 이름은 조선 광해군 시절에 세워진 동강왕묘에서 유래했는데, 이 사당은 중국 명나라의 장수였던 간우를 기리기 위해 지어진 곳이라고 합니다. 이 사당 근처에 사람들이 모여 자연스럽게 시장이 형성되었고, 이후로 동묘시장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동묘시장의 진짜 역사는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전쟁 직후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 피난민들과 상인들이 하나둘 모여 벼룩시장 형태로 장을 서기 시작했고, 천구백육십 년 칠십 년대를 거치며 서울 시민들의 생활용품과 중고물품을 거래하는 중심지로 자리를 잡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을 거닐다 보면 마치 시간여행을 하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브라운관 텔레비전, 오래된 카세트 플레이어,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 디지털 카메라, 심지어는 고전 오락기와 같이 이전에 쉽게 보기 힘든 물건들이 골목 곳곳에 놓여 있습니다. 물건 하나하나에 과거의 기억과 정서가 담겨 있는 듯하여 박물관을 걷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동묘시장이 젊은 세대들에게 빈티지 패션의 성지로 떠오르면서 분위기가 또 다르게 바뀌고 있었습니다. 수천 원짜리 옷 하나로 독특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들이 자주 찾는다고 들었습니다. 저 역시 몇몇 가게를 둘러보니 헌옷 사이에 감춰진 멋진 아이템들이 생각보다 많아 놀랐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곳의 물건들 중에는 다소 기이한 분위기를 풍기는 것들도 많습니다. 유럽풍 인형이나 오래된 액자, 종교 조각상 같은 것들이 한자리에 쌓여있는 풍경은 왠지 모르게 귀신 이야기 속 배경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물건에 특별한 사연이 깃들여 있을 것이라 믿고 오히려 그 점에 매료되어 수집한다고 하시더군요. 시장 안에서 오랫동안 자리를 지켜온 상인들 사이에는 단골 손님들과의 신뢰를 바탕으로 한 특별한 거래 방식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물건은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고 오랜 단골에게만 조용히 내어놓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 이곳에서는 단순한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을 넘어선 사람 간의 깊은 관계와 이야기까지 함께 엿볼 수 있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연예인이나 유명인들 중에서도 동묘시장을 단골로 찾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방송에서 빈티지한 옷을 입는 모습을 보고 그것이 동묘에서 건져올린 보물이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이 시장이 얼마나 매력적인 곳인지 새삼 느껴지기도 합니다. 제가 방문한 동묘시장은 단순한 중고시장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닌 공간이었습니다. 낡고 오래된 것들 속에서 새로운 가치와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사람 냄새나는 진짜 서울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장소였습니다. 와, 힙하네, 힙해. 오, 저쪽에도 많네. 가방 뭐 만원, 칠천 원. 가방도 싸고. 왜 이렇게 싸지? 가죽 장갑 삼천 원. 와, 힙하네, 힙해. 동묘시장 너무 좋다. 볼 게 너무 많아. 와, 저 인파 봐라. 어마어마하다. 오, 구천 원.
Tao chỉ sợ đợi đồ ăn ra rất nhiều.
괜찮은데? 나도 하나 살까? 이거 괜찮지 않나? 한 장 육천 원, 두 장에 만 원. 오, 이것도 괜찮은데? 캘빈 클라인. 진짜 맞겠지? 뭐야, 고량주가 사천 원? 와, 보물섬이네. 우와, 옛날 거다 이거. 우와, 건담 제타 로고. 우와, 우와, 대박이다. 우와, 어마어마하다.
아, 동묘역이 진짜 힙하네. 재밌습니다. 어르신들이 많긴 한데 젊은 사람도 많네요. 외국인도 많고. 소문이 났나 보네. 외국인도 많은 거로. <clears throat> 번데기가 얼마예요? 아, 그래요? 나 번데기 좋아해서 살라고 했었는데 사진 찍지 말라고 하길래 기분 상해서 안 샀습니다. 여기는 동묘입니다. 역사가 있는 곳인데 제가 그 역사를 잘 모릅니다. 왕묘인 것 같은데 뭐인지 모릅니다. 저기 저 외국 여행자인데 그 여행, 여행 계속 해야 된다고 기부해달라고 이제 저러고 있는데 다른 곳에서 번데기 샀습니다. 삼천 원. 근데 이 번데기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서 아, 좀 어린 친구들은 좀 아예 못 먹는 것 같고 외국인들은 뭐 극혐하고 근데 옛날 사람들만 좋아하는 것 같은데 뭐 또 설문조사 한다 그러고 뭔가 또 원하는 게 있겠죠. 저것도 종교적인 건가? 한 명 걸려들었다. 뭔지 가서 물어볼까? 어르신들이 마음이 좋아. 돈을 다 준다니까. 아, 대단하다. 러시아? 대단하네. 정체가 뭘까? 유튜버인가? 음, 맛있다. 토스트가 천 원이네. 말이 되나? 대박인데. 미숫가루도 천 원이고. 미숫가루 좋아하는데 좀 먹어야겠다. 토스트랑 미숫가루.
You don't want it? Let's try one. Sienna, will you try some?
미숫가루랑 토스트 이천 원.
음, 맛있다. 여긴 시간 여행하는 것 같다. 또 물가도 시간 여행했어. 말이 안 돼. 동묘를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배터리가 없습니다. <laughs> 오늘 열심히 찍었습니다.
근데 뭐해?
오늘 영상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그럼 다음에 다른 곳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여기 또 와야겠다. 너무 재밌어.